샬롬. 이번 한 주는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 우리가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 한 주간의 삶의 모습이 어땠는지 살펴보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모든 것들을 더 마음속에 새기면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생각해 보면서 한 주간에 보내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부터 칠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그 베드로가 예수님의 세 번 부인했던 그 장면들이 말씀 가운데 오늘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 한번 제가 전체적으로 읽어보도록 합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게 되면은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지금 어떻게 부인해 나가는지 이 점층적으로 더 아주 강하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 장면의 모습이 자세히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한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으로 시작되어지지요. 말씀에 전개되어지는 상황을 보니까는 여종이 자신이 알아보는 것이 두려워서 베드로가 도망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 앞문까지 나아갔는데 다른 여종이 또 이 베드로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더욱더 강력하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 말씀이 칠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이 말씀을 보세요. 베드로가 이제 맹세까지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뭐라고 합니까? 나는 그 사람을, 이제 예수님을 뭐라고 칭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다. 이렇게 칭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누구였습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이 뭐라고 불렀던 사람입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으니까는 베드로가 이제는 예수님의 그 사람이라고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부인은 더욱더 강력하죠. 칠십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제는 어떻게 하고 있다고 합니까? 예수님의 저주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저주까지 하면서 여전히 그 사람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입니다. 이 전체적으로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 장면을 보게 되면은 베드로가 지금 죽음의 그 위협에 공포에 두려워 떨고 있죠. 공황 상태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아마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조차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마냥 베드로를 책망하고 베드로를 비판할 수가 없는 것이요. 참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이 인간적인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난 지금 베드로가 이렇게 세 번의 부인하니까는 베드로가 부각되어져서 그렇지 여러분이 다른 제자들도 보세요. 그나마 이 베드로는 육십구 절에 보니까요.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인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고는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시작되어지고 있거든요. 베드로는 그나마 예수님께서 군병들에게 잡혀가신 다음에 예수님이 어떻게 되어지나 보기 위해서 그래도 그 공회까지 쫓아 들어갔던 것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의 모습은 찾아볼래 볼 수가 없어요. 다 뿔뿔이 도망쳐 갔다는 것이지요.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으니까는 이 베드로가 굉장히 큰 잘못한 사람처럼 비춰지고 있지만은 여러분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우리도요 지금 보게 되게 되면은 그 예수님을 위하여 다 살아간다. 주님을 사랑한다. 어, 주님을 위하여 마치 목숨까지 다 내어놓을 것처럼 우리 예배 시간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는데 세상 속에서는 어떻게 해요? 세상 속에서는 신자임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신자인 것을 티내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이죠. 남들이 나에게 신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그것을 두려워해서 신자인지 않은 척, 모른 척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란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것이 곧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저주하는 것이고요. 예수님한테 그 사람이라고 칭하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삼십오 절, 이 바, 어, 예수님을 부인하기 전에 시간적으로 얼마 흐르지도 않았습니다. 뭐다, 뭐라고 합니까? 삼십오 절에, 이십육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래요. 예수님께서 미리 베드로에게 말하죠. 네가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삼십오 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까지 강렬한 의지를 가졌던 베드로지만은 결국은 부인하거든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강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만 가지고는 이렇게 버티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약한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자만하지 말고요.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 대단한 그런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자만하지 말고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겸손한 가운데 늘 주님 앞에 도움의 손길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늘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거예요. 늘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 주심을 기대해야 된, 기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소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야만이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도 주를 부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서 신자임을 자신감 있게 드러내, 드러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 베드로의 이 부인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베드로의 모습이 곧 나의 모습이라고 깨닫고요. 늘 우리가 정말 자만하지 않고 큰 소리 칠 것 없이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그러한 모습을 살아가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베드로가 부인하는 이 장면을 보고 무엇을 봐야 됩니까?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즉각적인 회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죄는 묵혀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은 시간이 오래 지나치면 안 되는 거예요. 베드로 이 칠십오 절에 봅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마 베드로가 이 통곡할 땐 복합적인 마음이었을 겁니다. 자신이 지금 방금 했던 말에 대해서 후회해서 통곡했을 수도 있고요. 예수님한테 미안해서 후-, 통곡했을 수도 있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여기서 통곡했다는 걸 가지고 베드로가 다 부인했, 베드로가 회개했다, 회개했다고 보면은 어려워요. 감정이 동요돼서 통곡했다, 눈물 몇 방울 흘렸다, 이거 가지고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진정한 회개는 어떻게 이루어진 것입니까? 이렇게 심히 통곡하고 난 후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니까 예수님을 다시 만나서 다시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자신의 모습을 새롭게 다시 다듬고 결정적으로 그 다시 그 자신의 이 모습 가운데 후회하면서 그냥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멀리 뿔뿔이 흩어졌던 것이 아니라 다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베드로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져서 새로운 모습, 오순절 설교 때 보게 되면은 담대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새로운 모습을 보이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단지 감정이 동요돼서 그 순간 눈물 몇 방울 흘린 것이 회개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는 자신의 이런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서는 것, 새로운 모습으로 다듬어지는 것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것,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 여기에 진정한 회개의 가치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 실수하면서 넘어질 때가 있지만은 그 즉각 회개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랫동안 이것이 무, 어, 방치되어지게 되게 되면 무뎌져요. 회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내가 이것이 잘못되었음을 깨닫는다면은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그 잘못된 것을 돌아보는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반복하지 않도록 그것을 완전히 끊어서, 끊어버리고 돌아서서 행동할 줄 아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의지만 가지고 하는데 또 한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성령을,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이 다시 한번 우리의 가운데 성령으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간구하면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만이 이 회개도 우리가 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단하고 끊고 돌아서서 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잘해봐야지 나의 의지만 가지고는 한계가 분명히 부딪힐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능력을 받아야만이 그것에 대해서 과감하게 끊어버리고 끊을 것들은 끊어버리고 다시 돌아서서 실수하지 않고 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베드로, 이 오늘 이 베드로도 그랬죠. 자신이 뭐 삼, 아까도 삼십오 절 말씀처럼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큰 소리치면 뭐합니까? 자신의 의지대로 지금 했을 적에 이렇게 무너지는 장면이 오늘 나오지요. 그러나 이 베드로가 마지막 그 인생에서 순교하기까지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그 힘의 근, 근원적인 원천이 무엇이었어요? 오순절 때 그 받았던 성령의 기름 부심이었거든요. 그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고 완전히 그 돌아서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삶에 돌아서서 회개의 삶을 살면서 증인의 삶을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갔던 이 베드로의 모습 가운데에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우리의 나약함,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늘 겸손한 가운데 자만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면서 나가야 되고, 그리고 혹시라도 실수하고 넘어지는 부분이 있으면은 즉각적인, 오래 묵혀두지 않고 즉각적인 회개를, 회개의 자세와 회개의 마음을 가져야 하고, 그리고 그것을 정말 결단하고 돌아설 수 있으려면 성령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하기 때문에 오늘도 성령의 능력을 내 안, 능력이 내 안에 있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소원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 장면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나의 모습을 비춰봅니다. 하나님, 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무릎으로 주님 앞에 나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묵혀두고 그것에 대해서 시간을 질질 끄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회개하는 가운데 돌아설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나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러기 위해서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마음을 주시어서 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에 이러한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